이번 회에는 보건복지부 홈페이지에 있는 온라인 정보화 교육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먼저 이 서비스의 취지에 대해서 볼까요? 평생교육 사이트인 배움나라에서 국민의 정보화 역량을 강화하고 취약계층 정보화 교육을 위한 교육 콘텐츠를 개발해서 보급합니다. 지원 대상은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합니다. 지원 내용은요. 평생교육 사이트 배움나라에서 컴퓨터 기초, 인터넷 활용, 웹 디자인 등 83개 정보화 교육과정을 제공합니다. 어떻게 신청하는지 볼까요? 한국정보화진흥원 배움나라 홈페이지를 접속해서 온라인으로 신청합니다. 지원 절차는요. 첫째, 한국정보화진흥원에서 초기 상담을 받은 후에 서비스를 신청하고, 둘째, 한국정보화진흥원에서 사실을 조사하고 심사합니다. 셋째, 한국정보화진흥원에서 서비스를 결정하면 마지막으로 한국정보화진흥원에서 서비스를 제공하게 됩니다. 아직 궁금한 것이 있으시다고요? 문의처는요. 한국정보화진흥원 02-3660-2552번이고요. 관련 사이트는 한국정보화진흥원 www.itstudy.or.kr입니다. 이 복지 서비스는 2018년도 기준이고요. 바뀌는 것이 있으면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